각진 얼굴에 사각턱이 있는 분들이 단발머리 하면 얼굴이 작아 보일까 생각하고 자릅니다. 각진 얼굴 중에서 사각턱이 있는 분들이 단발머리 하게 되면 긴 머리 때보다 뒷배경의 대비가 사라지기 때문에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생기는데, 여기서 눈, 코, 입이 또렷한 분들은 얼굴에 시선이 가기 때문에 각진 얼굴에 세련되고 고급진 분위기를 그대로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럼 어떤 단발을 해야 얼굴이 작고 세련돼 보일까 생각하죠. 단발머리도 종류가 많은데 짧은 숏 단발, 일자 단발, 중단발 이렇게 있어요. 일자 단발은 턱선에 맞게 단발머리 길이를 맞추다 보니 광대 사각턱의 옆면을 가려줘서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하지만 옆광대가 많이 튀어나오신 분들이나 곱슬머리라면 꼭 볼륨 매직을 해서 옆볼륨을 최대한 줄여줘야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. 안 그럼 삼각김밥 버섯머리가 될 수가 있어요. 특히 이런 일자 단발머리 할 때 앞머리가 중요한데, 각진 얼굴 분들 특징이 고급지고 세련된 매력적인 얼굴이라서 내린 앞머리 하게 되면 답답하고 세련된 이미지가 사라져서 얼굴이 넙대대하게 보일 수 있어요. 그런데 마틸다 생각하고 단발하는 분들 있죠. 내가 십 대거나 스무 살인데 동안적으로 생긴 분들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게 아니라면 일자 단발머리가 잘 어울리기 위해서는 내리는 앞머리보다 넘겨주는 앞머리가 어울리는데, 얼굴이 작아 보이기 위해서는 가르마 방향이 중요한데, 가르마 방향을 얼굴이 갸름해 보일 수 있게 육 대 사나 사 대 오 가르마를 타서 넘겨주는 사이드뱅을 해준다면 얼굴이 훨씬 더 작고 세련된 단발머리를 할 수 있어요.